넌 어떻게 RPM 올라가기도 전에 띄우냐? 씨.
나쁘지 않은데요, 왜?
그러니까 원래 그 상태 좋았을 때 대비 지금 한 70%? 그 정도밖에 안 나와. 14번 떨어진 기체라. 아유. 그리고 테일 타각도 양쪽이 지금 많이 달라. 뭐 울어던 거의 안 하니까.
오. 내 거하고 느낌이 완전 다르다.
다르지. 사람마다 다 세팅이 다르니까. 네, 어질이 좀 느려?
네. 제 거보다 좀 느린 것 같아요.
오. 이렇게 파워가 팍팍 죽어.
어, 안 된다.
회복이 잘 안 돼.
회복이 안 되는데, 이거?
회복이 안 돼.
제 거하고 완전 다른데요?
<laughs> 배터리가 상태가 안 좋아서 그래. 야, 그 와중에도 치네.
너무 힘든데?
힘들어. 근데 부하를 빼면은 돼. 근데 지금 부하가 잘 안 빠져가지고.
그러게요.
잘하네. 이 정도면 뭐.
굉장히 어려운데요?
부하를 그래서 일부러가 <laughs> 아니고 돈 없어서지만 이게 배터리가 힘이 없으니까 피치역이 절로 늘더라고.
그러게요. 그러니까요.
세웠다 가야 되니까.
예. 이게 뭔 소리예요?
시간 이제 10초 남았다는 거지.
다 됐어.
와, 너무 어려운데?
그지? 딱딱 세워줘야 돼.
네, 피치먹이
안 세우면은 확 죽어.
이거 어려운데요?
배터리 그 힘 복귀 속도가 늦어 좀.
너무 어려워.
그리고 이게 포르자나 가위보다 기체가 더 작아서 약간 더 수정키가 많이 들어갈걸?
어려운데요?
근데 나는 네 가우이 X3보다는 얘가 안정적인 것 같아. 그 기체는 좀 이상했어 진짜. 뭔가 좀 옛날에 비스트 자이로 처음 달았을 때 느낌 있잖아. 막 자빠지려는 느낌?
너무 어려운데요, 이거?
성철이가 휘잡았더니
차돌 아빠.
와, 이거는 진짜 V바네. 와, 씨. 가우이 V바.
나쁜
나쁜? 아니야, OEM만 저기 가우이라서 그렇지 똑같아 안에는.
개인이 70대 70. 근데 이게 높은지 안 높은지 모르겠어요.
뭐야 이거? 가까이서 보니까 씨, 내게 낫네.
오라서.
<laughs> 가까이서 보니까 내게 낫네. 씨.
아, 이거
야, 너도 캐노피 씨, 우리 야,
캐노피 사야겠다.
두 개 가지고 있어.
이거
전시용하고.
난 저기 뭐야
하나 사야겠다 이거.
중산층인 줄 알았는데 같은 서민이네.
아니, 하나 있어.
아, 있어? 아씨.
얘는 있어. 전시용 따로 있어. 깨끗한 거.
아, 나 캐노피 마음에 안 드는데. 캐노피 너무 비싸. 이게 얼마더라? 36,000원인가?
비싸죠?
아니, 동호회에서 모아갖고 하나 구입해갖고.
3만 제일 싸.
돌아가면서 써?
<laughs> 원래 되면 다시 사고.
포르자는 형 6만 원이에요. 엄청 비싸요.
6만 원이라고?
네, 죽어도 살 일이 없겠지. <laughs> 뽀개져도 안 사.
6만 원.
원이에요, 포르자는.
6만 원이면 씨 어떻게 사냐 캐노피를?
이거 비싼 거 아니에요. 지금 빔이 3만 얼마라는데 포르자는 더 비싸요.
2만 원짜리 캐노피도 있어 빔에. 근데 좀 뽀대가 안 나지.
좀 비싸죠. 근데 이거보다 빔보다 저 포르자께 훨씬 튼튼해요.
푸주노 것도 좀
확실히.
2만 원밖에 안 하는데요?
2만 원밖에 안 하네.
정품 캐노피 아니잖아 그거는.
이거 S
아니,
이거
S.
아,
정품 캐노피 36,000원인가 그래.
이거 3만 원 넘을걸? 그러니까 이게 2만 원이 뭐 2만 원짜리 없어.
그거 아니야? 그 막걸리통 바가지.
32,000원.
그래, 32,000원이잖아
33,000원.
32,000원? 싼 거다 진짜.
정품이.
포르자에 비하면 싼 거다.
아, 이거 써요, 그냥. <laughs> 여기 한정판. 한정판 여기 있잖아요.
캐노피 살 필요 없어.
<laughs>
야, 내가 아무리 똥구멍이 찢어져도 씨발 자존심이란 게 있는데 어떻게 그런 걸 써. 저게 뭐야.
형 왜 그래?
취했어.